톱스타뉴스 서승아 기자, 그룹 SG워너비 멤버 김용준이 두 번 공개 열애했던 점을 언급했다. 십일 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는 배우 정겨운, 정영주, 김용준이 게스트로 출연한다. 최근 올라온 선공개 영상에서 정영주는 이혼하고 얼마 안 돼서 김준호를 소개해달라고 한 적이 있다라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잠시 뒤 정영주는 나 너 좋은데 라며 돌직구 고백해 이목을 끌었다. 이에 가수 탁재훈은 개그맨 김준호에게 개그우먼 김지민과 정영주 중에 선택하겠냐 라고 물어 웃음을 자아냈다. 또한 정영주는 탁재훈에게 전남편과 닮았다라며 거침없는 발언을 쏟아내 돌싱포맨 멤버들을 당황하게 했다. 정겨운은 아내를 언급하며 내 목숨 바쳐서라도 사랑하니까라고 사랑꾼 면모를 드러냈다. 아울러 정겨운이 아내에게 우주만큼 사랑해, 미세먼지만큼 사랑해라는 고백한다는 점을 말하자 정영주는 아내분이 뭐라고 안 하냐 라며 궁금해했다. 이에 정겨운은 나가 있어라고 한다라고 폭소를 유발했다. 또한 가수 이상민은 김용준에게 더 이상 공개 연애는 없다. 이제는 연애를 폐쇄형으로 하겠다면서 폐쇄형 연애를 선언했다더라라며 과거 두 번의 공개 연애를 한 점을 언급하자 김용준은 결혼했거나 갔다 왔다고 오해하는 분들이 있다라고 공개 열애 후 고충을 토로했다. 이를 듣던 김준호는 새건 느낌은 없다라며 일침을 가했다.